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리칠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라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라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아멘. 우리가 어제 시간에 살폈던 말씀을 보면 기도와 말씀은 항상 함께 한다라는 것이었고, 이 둘이 잘 균형을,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하는 그 행하는 그 순종의 삶을 함께 나누고 묵상하고자 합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서 응답을 받아도 결국 삶에서 순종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들이 무익하게 되어버리는 것이죠. 기도하고 응답받고 그 다음에 이어서 삶에서 그 응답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용히 방문을 닫고 책상에 앉아서 성경을 읽는다는 것, 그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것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결국 말씀을 읽고 듣고 난 이후에 이 말씀을 삶에 어떻게 적용해 내는가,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이 필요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의 삶이 변화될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 과정을 제대로 밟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심히 기도 생활하고 말씀을 듣고 읽고 하는 훈련들, 여기까지는 잘하는데 이제 말씀을 가지고 삶에서 적용해서 살아가는 이 과정들을 제대로 잘 못 밟더라는 것이지요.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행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역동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라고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냥 마지못해서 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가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역동적인 신앙생활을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권면하고 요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삶이 순종의 삶인 것입니다. 순종의 신앙생활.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지요. 거기에서 알 수 있듯이 말씀의 씨앗이 이 각자의 심령에 떨어져서 그 말씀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이 말씀의 씨앗이 좋은 땅을 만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땅을 만나야 한다.
뭐 가시밭길 같고 또는 돌짝밭 같고 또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그러한 길가와 같은 그러한 곳에서는 이 아무리 좋은 씨앗이 떨어져도 이것이 제대로 이 순을 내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죠. 온전히 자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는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밭을 이처럼 말씀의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가진 그러한 밭으로 바꾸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바로 앞절에 이십일 절 앞에 이십일 절에 말씀하듯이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이러한 더러운 것, 악한 것, 이러한 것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이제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떨어지고 자라서 서서히 서서히 이제 우리의 삶의 영역까지 계속해서 번져가는 것입니다. 커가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이 삶의 곳곳에서 이제 힘을 발휘할 때에 우리의 삶의 변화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접하는 것은 결실을 맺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결실을 맺는 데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오히려 결실을 맺기 전까지의 과정에만 더 신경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성경을 몇 번 읽었다라는가, 혹은 자신이 성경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뭐 이러한 것에 우리가 많은 것들을 투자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많이 우쭐해요. 나는 성경을 몇 번 읽어서, 나는 뭐 어떻게 알고 있어, 이러한 것에. 그러한 이들에게 이 야고보가 이야기합니다. 참 잘했다, 참 잘했다. 하지만 이제 읽은 말씀에 대하여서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살펴보라. 이렇게 야고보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찬송도 했지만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라. 왜 지혜로운가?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지혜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반면에 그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 집을 모래 위에다가 지은 사람, 곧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경우, 뭐 지혜롭건 어리석건 간에 이 두 사람의 경우 평상시에는 크게 달라질 것이 없어요.
다를 바가 없어요. 하지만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그때 확연히 드러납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그저 모래 위에 지은 사람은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분명하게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듣고 그냥 들은 대로만 사는 사람과 말씀을 듣고 그것을 말씀에 적용하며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이 사람의 차이, 그리스도인의 차이가 분명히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말씀에 든든히 서 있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을 맞아도 그렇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환경이 바뀔 때마다 휘청거리고 말씀의 뿌리가 깊지 못하기 때문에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함께 말씀을 읽고 들었어도 왜 이러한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잠언을 읽다 보면 어 제가 이제 말씀을 좀 잠언을 쭉쭉쭉 빠르게 이렇게 흘려 보냈어요. 흘리면서 읽었는데 그 속에 말씀에서 떠나지 마라라는 그러한 구절들이 계속 나옵니다. 말씀에서 떠나지 마라. 말씀을 항상 가까이 두어라 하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가까이 하는 훈련을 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시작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한다라는 것은 자주 읽고 자주 뭐 듣고 하는 이러한 과정이죠. 이것은 삶의 변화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가까이 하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받았다라면 이제는 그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음을 내디뎌 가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길을 조명하여 주고 앞을 비춰주는데 그 길로 우리가 발을 내딛지 않으면, 한 걸음도 내딛지 않으면 그것은 무슨 유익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고 또 뭐 듣고 할지라도 결국 그 말씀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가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때에 놀라운 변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이 말씀을 따라 이제는 나아가십시오. 그러므로 이십오 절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왜 귀한 것을 놓고도 그냥 겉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가서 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고 말씀을 듣고 이를 행하는 사람이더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말씀을 듣고 혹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삶에 잘 적용시키고 삶에 녹아들게 해서 말씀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되고 우리의 삶의 빛이 되어서 말씀과 함께 더불어서 멋진 복의 삶을 사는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항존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어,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기도하고자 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말씀을 듣는 훈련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이 들은 말씀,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심령 깊은 곳까지 녹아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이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역동적 있게 하나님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